월간 탐호아.
마라탕 파인애플 특 맛없다고 하면 잘하는 집 안 가봐서 그렇다고 함.
근데 팩트예요. 팩트야.
그냥 피자는 적당히 맛있어도 충분하지만 파인애플 피자는 엄청 맛있어야 비비는 거 아닌가요?
그럼 평생 일반 피자나 먹어!
피자에 토마토 소스가 안 들어가면
그 나이다!
우리 입맛도 챙겨주다니 디아딩 상냥해.
네 얼굴! 빵! 네, 하디야가 그리고 계속 놀아요. 하디야가 선물이라는 뜻도 있거든요. 아랍어로 선물인데 또 내가 줄임말이 하디아 선물 공룡 디보 좋아하잖아. 그래서 여기서 좀 놀랬어. 이런 우연이 하면서 놀랐다랄까나? 선물이랍니다. 뜻이 이쁘죠? 빵! 나 29이야? 우와! 와, 왕묘에서 내가 29등이라고? 미친 거 아니야? 대박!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 나 왕묘 29일 가수야!
나 왕유 29일 가수야.
<laughs> 이것도 저거 해주셨네. 대박. TMI. 예! 기분이 뻥져. 빵! 그래서 오늘 일어났을 때 민턴 언니 방송 봤거든요? 퍼센트라는 크루 보는데 와, 06년생에 08년생도 있는 거 보고 와, 진짜 이제 슬슬 어린아이들이 방송계로 들어오는구나. <laughs> 저도 어리다고요? 주변 언니들에 비하면 좀 어린 편이긴 하지만 내 아래 최소 21명은 있는 거잖아. 언젠간 내가 제일 언니가 되는 세계선이 있겠지? 귀엽더라고요.
시청자들, 철님 시청자들은 나 못 봤으니까.
그치, 철영님 방송 보신 분들은 모르니까. 예, 재방송만.
그치 그치.
야, 이거 누가 끓였는지 딱 보이냐?
<laughs> 나 근데 나 빼든 거 같은데?
딱 보이나요?
아, 이제야 비엔나 너가 이렇게 해서 한 거야?
저 마지막에 치즈 안 올리려다가 올렸어요.
야, 근데 후라이 잘했네.
아, 맞죠?
후라이 잘했다. 후라이 진짜 잘했다.
맞지 맞지. 이게 PC방이야.
후라이는 디아가 제일 잘했다.
아, 지금 딱 못해도 디아 정도고.
고민님 이거 컵라면 짜파게티 아니죠?
<laughs>
면이 왜 이렇게 얇아?
아니에요.
나는 마이고미 꼴등.
네.
나도 디아가 1등인 것 같긴 해.
맞죠? 나 PC방이야.
디아가 1등이야.
딱 그냥 정말 짜파게티 정석 느낌이야.
내가 봐도.
그럼 나 집에 주가 70%라고? 아, 배워줘.
귀여운데? 아, 그래도 왜냐면 하디아님하고 저는 친하잖아요. 예, 구면이잖아요. 이게 친구끼리는 살짝
아니 부금 1% 뭐야?
이렇게 할 수 있잖아. 한 명 죽게 생겼다.
짜짐 레전드 아니야?
저거. 저 못 올라온다. 못 올라온다.
반란 일어난 것 같소.
어.
야, 진짜 대단하다. 와!
아, 저기요! 야! <laughs> 야! <laughs>
하디아님 힘만 실어주면은 확 더 좋아질 것 같은데.
아니 지금. 와, 아니 모아서 들으니까 진짜 주작 같다. 주니토니 디코에 디아맘이 생겼다고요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니 레트님. 아니 잠깐. 아니 레트님. <laughs> 아니 와, 레트님 실화인지.
코렌트는 진짜 유명한 바둑임 리을에.
와, 에반데. 아, 1 질문. <laughs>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까요? 일단 모든 고맨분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찰떡 같은 그런 모습으로 항상 하셔가지고 그랬는데 저는요 <laughs> 목소리가 바꿀 수 없어가지고 그럴 것 같아서 하더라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이런 효과음을 써야 되는데 이거는 조금 계속 듣기에는 힘드니까 근데 한 번쯤은 나가보고 싶은데 근데 이거에도 저인 거 다 알아가지고요. 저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. 근데 이런 질문을 남겨주시다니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
하디아님 아세요 혹시 그거?
아, 디아 알죠. <laughs> 디아는 악놀에서 어때요? 열심히 노동하시던데.
디아 맘 됐어요, 레트님.
열심히만 해요. 예.
열심히만 한다고.
와, 이거 디아한테 전해주세요,
와, 레트님.
아, 잘은 안 해요?
시청자분들.
예.
뭐만 하면 열심히.
열심히 한다고 근데 다 잘해지는 건 아니잖아요, 비범이.
아, 그죠, 그죠. 아, 근데 디아님 주특기가 뭔데요, 그러면 악놀에서?
그죠? 주크박스?
<laughs>
아, 내가 악노래
이거 난리 나겠다, 이제.
예.
노래 되게 잘 부르던데?
아, 저도 디아님 여기서 처음 알았는데 약간 방종송 알아요, 하디아님?
네.
지 멋대로 모르는 부르는 거 그거?
그걸 여기서 불러요?
예, 예.
네.
듣다 보니까 좀 약간 중독성 있어가지고.
<laughs> 디아님 아이돌이었던 거 알아요, 코레트님?
근데 누구나 아이돌을 꿈꿀 수는 있잖아요.
와, 레트님!
와,
디아님 좀 자고 있겠죠? 오늘 아프다 그래가지고 진짜 자고 있어서 다행이다.
계속.
왜요?
오늘 저희의 모든 대화는 디아님에겐 비밀이에요.
당장 클립 수출해야.
와, 레트님! 무서운 사람이네, 진짜. 2분 동안 얘기했는데 거기서 칭찬이 지 멋대로 부르는 방종송인데 중독성이 있다. 이게 끝이야! 실화니.